자, 월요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날 관심 종목이 이제 지엔코하고 강스템바이오, 이거는 버블 논란 이야기하면서 한번 급락이 좀 맞았던 부분인데 전체가 다 그랬었어요. 음, 바이오 종목들이. 그래서 제공량으로 좀 했, 하라고 좀 했던 부분이고, 시간에서 만 칠천 원 정도에서 끝났네요. 그죠? 음, 뭐 개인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엔코도 뭐 나쁘게 끝난 건 아니에요. 지엔코랑 이게 참 좋은 종목들인데, 음, 지엔코는 요 기준을 가지고 요 기준 잡고 중심을 잡아놓고 하면 별 문제 될 거 하나도 없다 그랬던 부분이죠. 자, 어쨌든 개인적으로 보시는 걸로 하고, 음, 새로운 종목으로 갈게요. 음, 새로운 종목으로. 한 종목은 코아스템, 하나는 삼일제약. 이렇게 손절만 칼 잡고 보시면 돼요. 어, 손절가만 딱 잡고 보시고, 음, 삼 퍼센트 이상 일당, 일당 벌기 수익 나면 그냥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응이 좀 된다 그러면 크게 보시는 거는 능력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자, 먼저 삼일제약 먼저 보겠습니다. 손절가는, 예, 그냥 이 저점을 깨면 무조건 손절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 삼만 오천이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손절가 딱 잡아놓고 보시면 되고, 자, 코아스템은, 음, 여기로 손절가 잡아놓으면 돼요. 여기 만 구천팔백 원. 예, 이렇게 손절가 딱 잡아놓고, 예, 마이너스권에서만 노리면 됩니다. 어려울 건 없고요. 음, 미증 시간 좀, 음, 많이 빠지긴 했어요. 뭐 폭락 수준은 아니고, 뭐 이 정도는 뭐 크게 빠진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주말에, 음, 핵폐기 중단한다라는 거, 아, 아, 핵실험장 폐기한다는 그 뉴스가 났기 때문에 뭐 미증시가 빠졌어도 그렇게, 음, 반응 잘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정상회담이, 음, 금요일, 금요일날 돼 있기 때문에 아, 지수가 폭락하거나 그럴 거는 쉽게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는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음, 단기 매매 하시면 됩니다. 남북경협주로 드리고 싶은데 지난번에 남광토건 한번 드렸던 부분이고, 예, 내일은 어차피 갭 뜨는 거 알기 때문에, 음, 남북경협주를 추천하기는 좀 애매모호합니다. 그죠? 자, 어쨌든 두 종목 손절가 딱 잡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가는, 어, 삼일제약은 삼만 칠천 원, 삼만 팔천 원 이렇게 가볍게, 어, 두 자리를 좀 얘기해드리고, 음, 보시면 될 것 같고, 삼만 팔천 원 너무 많이 잡지 말고요. 삼만 팔천 원, 삼만 칠천 원, 삼만 육천 원까지는 거의 뭐 삼만 육천 원 안 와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어, 손절만 삼만 오천 원 딱 잡고 보세요. 삼만 오천이백 원이 깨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 건들면 그냥 무조건 손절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아스템은 만 구천팔백 원 손절 잡고 이만 원 근처, 그러니까 저가가 이만 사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이만 한 오백 원에서 이만 천 원 이하, 이만 팔백 원 정도. 그러니까 이만 팔백 원 이하, 여기, 음, 딱 깔려 있네요. 호가에. 이만 팔백 원부터 한 이만, 이만 오백 원 정도.
뭐 그냥 딱 잡고 그냥 이만 원 정도 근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어, 잘 이만 팔백 원에서 분할 한번 해보시고, 손절가만 만 구천팔백 원 딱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전장에만 하세요. 오전장. 오전 둘 다 열한 시 이전에만 하시고요. 아마 잡힐 거예요. 어, 잡힐 겁니다. 일 차, 일 차 매수가 아마 잡힐 거예요. 열한 시 이전에만 하시고 이후에는 오후장 내려오면 뚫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후장 하지 말고 오전장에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황 봐가지고 뭐 좋은 종목 있으면 댓글로 또 남겨드리던가, 아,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오전장에, 음, 열한 시 이전에 매수가 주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음, 내일 그리고 금요일까지 남북경협주는, 어, 노파심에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항상 정상회담이 어, 끝나면 한번 조정을 받습니다. 정상회담에서 뭐 큰 호재성이 또 터진다 그러면 뭐 그 다음날 뭐 갭상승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건 완전 로또죠. 로또입니다. 다음 주초는 뭐 단기 매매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이제 어설프게 쫓아가면 이제 다칩니다. 어, 남북경협주는 그 제가 늘 얘기하지만 황금라인 가지고 눌러줄 때 잡으면 다 수익 준다고 그렇게 말씀 많이 드렸던 부분이죠. 어, 그래서 남북경협주는 한 번도 손절 없이 다 수익 내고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음, 시장은 한번 조금 얘기 드릴까요? 보는 길에. 제가 뭐 몇 달 전부터 지수 이렇게 굉장히 힘들게 했을 때 이월 달이죠. 맨날 그 폭락 얘기하고 뭐 어쩌고 얘기, 얘기 나왔을 때 제가 여기서부터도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 여기 갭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세 번째 갭하락 나오는 거는 예, 무조건 매수로 받는 게 맞다라고 몇 번 얘기했던 거. 그리고 결국은 두 번째 갭은 메꿨죠? 메꿨잖아요. 메꿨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주위의 말에 현혹될 필요도 없이 갭 세 개만, 갭 세 개 뜨면 무조건 매수해요. 그냥. 그러면 나 이거 메꾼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한 달 전에. 이거, 이거 떨어질 때. 여기서, 여기서 뭐, 딴 데서 뭐, 여기저기서 폭락 나온다 할 때 절대 이거 매수라고 얘기했던 기억나실 겁니다. 그죠? 이제는 이거 메꾸러 가는 작업이 이제 나오겠죠. 또, 열차적으로. 여기, 여기. 하나 더 남은 거. 이게 이제 요번 주에, 어, 메꿀 거냐, 아니면 또, 음, 다음 달에 갈 거냐. 이게 둘 중에 하나거든요. 메꾸는 거는, 어, 정상회담 전에 그 호재로 가서 메꾸거나, 아니면 오월 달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 이후에, 어, 유동성 자금 들어오니까 그때 삼성전자가 달리면서 메꿀 거냐, 예, 그런 식으로 좀 판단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간에 갭은 어차피 다 메꿔요. 어, 메꿉니다. 그래서 지수는 신경 쓸 건 없고, 미증시가 빠지는 게 이제 아마 또 금리 인상 얘기 이제 슬슬 나올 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이제 정상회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국내 증시에 막 크게 뭐 폭락하거나 그런 건 잘 안 나올 겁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는 그래요. 자, 어쨌든 그렇게 보시고 코아스템, 삼일제약 내일 열한 시 이전에 보시라는 거. 예, 이렇게 보시고, 저는 이제 요번에 이 코스닥 그 버블 얘기 나오면서 유진투자증권이죠. 아주 그냥 대차게 한번, 어, 싸대기 한번 때려놨어 이게. 음? 근데 이거를 기회를 볼 거냐 위기를 볼 거냐 이제 그 차이가 되는데, 매수 매수 시점 맞죠, 그죠? 이렇게 보면 매수 시점 맞아요. 근데 여기로 보면 이게 폭락을 하고 보면 여기 폭락 저는 아니라 그랬던 부분이고, 그러면 바이오주들이 일단은 수급 자체가 돌아가는 게, 음, 남북경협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움직이면 바이오주가 참 못 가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반대입니다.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그 다음에 남북경협주가 예, 급등세 나오면 바이오주가 좀 쉬고, 이게 이제 왜냐면 이 자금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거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왔다 갔다 하면서 결론은 바이오라는 거는 테마주가 죽을 수가 없습니다. 테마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바이오가 뭐 코스닥 시장이 뭐 절반 가까이 되기 때문에 바이오는 어떻게 보면 영원한 테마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옥석만 잘 가리시면 되는 부분이고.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음, 시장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북경협주만 조심해서 잘 매매하시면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두들겨 맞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지, 또 나중에 다 회복된다고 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어, 내일 간, 저기 뭐야, 코아스템하고 삼일제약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그냥 문자만이라도 그냥 같이 하시면 되고, 음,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